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부트스트랩5 form 중에서 selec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일단은 그대로 컨트롤 C에서 카피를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새 파일에서 025.html로 만들고 컨트롤 V로 갖다 복사해 넣고요. 가운데 영역 부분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elect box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box S L S S E L E C T select, 그 다음에 이름은 form select 해주고 탭 하면 되겠습니다. id 뭐 당장 부여할 건 없고요. select 일단은 아무 이름이나 부여하면 되죠. 그 다음에 옵션에다가 1 이런 식으로 2, 3 open with live server 하겠습니다. open with live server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깔끔하게 입혀졌죠. 만약에 이게 이제 클래스가 없으면은 어떤 민낯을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됩니다. 원래 디폴트는 이런 형태였는데 여기다가 form select를 집어넣으면 이런 형태로 바뀌는 거죠. 깔끔한 형태로. 이게 가장 기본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form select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input box는 form control이었잖아요. Select box는 form select입니다. Select box의 크기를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내용으로 하나 더 카피하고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LG, LG, LG는 large인데 여기다 LG를 넣으면 안 되고요. 항상 실수하는 건데 form select가 한 번 더 나오고 하고 LG입니다. Form select는 기본으로 가져가고 한 칸 띄고 띄우고 form select LG 요 사이의 간격을 띄우고 싶으면은 여기에다가 MT1 뭐 MTE 이런 식으로 주면 마진을 주면 떨어지겠죠. 아니면 여기다 주기 싫으면은 위에다 줄 수도 있습니다. 이를 여기서 줄 때는 MB3 아래로 마진을 띄우겠다는 얘기죠. MB margin bottom, 여기서는 margin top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큰 폼이고요. 작은 폼은 small sm, 여기서도 아래쪽으로 띄우고 싶으면은 mb2 이런 식으로 주면 아래가 이렇게 떨어지겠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디폴트 형태, 그보다 큰 형태, 그보다 작은 형태. 큰 형태는 large, 작은 형태는 sm. 흔히 하는 실수, form-select 뒤에다 막 붙이지 말고 form select는 그대로 두고 하나 더 카피를 해서 form-select 마이너스 lg, form-select 마이너스 하이픈 sm 이런 형태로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 개를 선택하는 형태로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multiple을 사용을 합니다. Multiple은 클래스 안에다 쓰는 게 아니고요. 속성 자체가 좀 달라서 multiple 이런 식으로 multiple입니다. Multiple, multiple 이런 형태로 이렇게 선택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컨트롤 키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하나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는 하나 선택하고 지점까지 딱 선택을 하면은 여러 Shift 컨트롤 키, Shift 키는 한 번에 쫙 여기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쫙 누르면 다 선택이 되고 컨트롤 키는 여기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은 건너뛰어서 선택이 되고 Shift 키와 컨트롤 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도 되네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다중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 그거는 multiple인데 multiple은 select의 그냥 요소니까 multiple로 쓰는 거고 이거는 Bootstrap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게 Bootstrap이 적용이 안 돼 있다 해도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 겁니다. Bootstrap 속성이 아닌 거죠. 예. 그래서 클래스 안에다 multiple을 쓰면 안 된다. 이 위치는 요 앞으로 와도 되고 뒤로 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역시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자 할 때는 disabled인데 disabled도 역시 이와 같이 multiple과 비슷한 종류 속성이기 때문에 클래스 안에다 쓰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밖에다가 쓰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form-select, select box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Bootstrap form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